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스토리 다 밀고 오신 거 맞죠? <laughs> 네, 오늘은 좀 진득하게 이번 스토리, 솔직히 말해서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했었기에 키레네가 그 이후에 하는 말이 <laughs> 거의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랑 또 같이 얘기해보고 어떤 의미였는지 좀 제대로 알고 제 후기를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에게 희망이 있는지 한번 오늘 분석을 해볼까요? 사실 어제 키고 싶었는데 이게 감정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 <laughs> 안 되겠더라고요. 기억의 후리시여. 아 진짜 그거부터가 좀 말을 해야겠다. 오늘 제가 궁금했던 거를, 아 영상문 감사합니다 어미얼님. 첫 시작을 알리는, 아 제발요! 안 돼! <laughs> 저 울어요! 아, 또 나의 감성을 자극하는구나. 잠깐, 진정해, 진정해. 제가 그 마지막에 나온 방금 보내주신 애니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봤었지? 하면서 봤거든요. 내가 그 와중에 좀 긍정적이게 생각하려고 아이고 우리 애들 예쁘네, 아이고 귀엽네 이러면서 하다가 자꾸 가사에서 자꾸 내일 보재요. 아니 우리 못 보잖아. <laughs> 왜 자꾸 내일 보자고 하는 거야. 누구 놀리냐? <laughs> 이러면서 이 생각에 잠겨가지고 <laughs> 말을 못하고 있었어. 계속 막 훌쩍이는 <laughs> 소리만. 아 일단 의문점부터. 삼칠이가 에이언즈? 음. <laughs> 키레네가 네, 더. <laughs> 아 우리 삼칠이는 뭐 개척해야지. 어디 가니? 그럼 나머지 황금의 후, 후예들은 지금 책 안에서 자요? 자?
책 안에 사람이 있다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임무 운명의 지도책 들어가 보셨나요?
운명의 지도책이요? 어? 뭐야 이거? 예?
저게 항상 개척자가 아래인데 키레네 쪽으로 완결이 나서.
아! 아, 아까, 아니 제가 그 아까 커뮤니티 댓글 확인했거든요? 거기서 후일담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게 이거였구나. 아니 저 있는 줄 몰랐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여러분 잠깐 멈추고 후일담 중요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곁에 계속 있어줄 수 있어? 소녀는 미소를 짓는다. 그녀는 당신이 이 순간 망설이고 감회에 젖거나 질문할 것을 예견했다. 잠시 후 당신도 정신을 차린다. 눈앞의 그녀는 과거에 남겨진 잉크 자국일 뿐이다. 단순히 메시지만 전할 수 있을 뿐 대화를 나눌 순 없다. 미안해. 이런 식으로밖에 메시지를 넘길 수가 없네. <laughs> 네가 기억하는 사람들, 이 이야기, 그리고 이 영원한 화원은 계속 네 곁을 지키며 내가 쓰는 대로의 일부가 되어 은하열차와 함께 계속 개척해 나갈 거야.
얍.
선물? 아니, 척자 표정이 내 표정이냐 진짜로. 이쁘면 뭐해! 못 만나는데! 나 아직 희망 안 놔도 되는 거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십이일날 찐 엔딩이 따로 있는 걸까요? 진짜요? 어? 어 진짜다! 어? 어머 대박! 어 어떡해! 진짜? 이러고 또 뭐 없으면 저 어떡해요? 희망 품어도 돼요?
붕괴 시리즈에서 엘리시아, 키레네는 예수가 모티브, 그리고 십이 일은 스토리 첫 공개 이후로 일주일, 게임 대기는 일주일입니다.
그런 것까지 이렇게 설정으로 만들어서 진짜로 나오면은 저 섭종할 때까지 스타레일 할게요. 아 갑자기 뽕찬다. 저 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우울했거든요. 밥도 안 넘어가고 어제도 막 먹다가 말고. <laughs> 중국의 방송 저녁에 하겠죠? 아, 이거 공식에서 틀어줄지는 모르겠는데 그날 한 다섯 시부터 방송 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죽지 마라! 앰포리어스! 여섯 시에 뭐 있는데? 어... 앰포리어스 캘린더? 앰포리어스 캘린더. 어... <laughs> 어? 진짜 하네? <laughs> 내년... 얘들아? 얘들아, 내가 바란 건 이게 아닌데? 어.
우리만의 이야기는.
아니. 하... 이거구나. 진짜 내년. 거짓말하지 마. <laughs> 거짓말하지 마. 내년까지 어떻게 기다려! 내년까지! 이게 진짜 내년 십일월이라고. 이거 말고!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라고! 아, 여러분 성질내서 죄송합니다. 아, 근데 너무 <laughs> 너무 머리 아파요. 반조물주 파멸의 용, 용기 카오스라나. 어, 이거 일러스트 너무 잘 나왔는데? 어? <laughs> 어, 잘생겼다. 아니, 이런 식으로 해놓고 제 다음 행성이 눈에 들어올까요? 난 아닌데? 이거 다음 행성을 위해서라도 끝맺음을 잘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와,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거 후폭풍 어떻게 하려고. 업데이트 비용 때문에 삼 점 팔에 때우는 건 아니겠죠? 그때라도 나와주면 지금 감지덕지네요. 이게 달력이 내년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지금 방망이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금 스타레일 켜는데 업데이트하길래 설렜는데 화폐전쟁 버그 픽스.
아, 아, 그게 무슨 말이니? 우리가 바란 업데이트는 뭐 작은 편지라도 주던가. 아, 너무 늦어요. 아, 진짜 너무 늦어요. 오늘 하필이면 파이논한테 문자 왔어요. 나 그래서 얼마나 <laughs> 기대했는지 알아? 어, 여섯 시 넘었구나 지금. 유튜브에 뭐 안 떴죠? 진짜 이럴 거야? 카페도 간다. 카페도 다시 가볼게. 스타레일 뭐 없네? <laughs> 음, 뭐 없네. 아, 그런가요? 그럼 오케이. 지워봐. 지우개 뭐야? 일곱 시. 안녕하세요. 방금 자가대관을 마치고 아이언틈이 되었습니다. 저도 일곱 시 지나서 뭐 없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가셨네요? 곧 뒤따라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 소식 없어봐. 접으면 그만이야. 안 돼! 접지 말아봐요. <laughs> 잠깐 기다려봐. 아쉬운 건 아쉬운 건데, 아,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건 아니었는데 애들이 이제 못 만난다는 거랑 키레네 혼자서 또 그 처지가 너무 불쌍하고, 근데 키레네는 어 괜찮아, 뭐 낭만이야 막 계속 이러는데 내가 여기서 계속 붙잡고 늘어져 봤자 달라질 게 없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면서 아 오케이 알겠어 너면은 가겠는데 마음이 정말 착잡하죠. 맞아요. 근데 진짜 굳이 이렇게 할 거면은 그 얘기를 왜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제발 뭐라도 나와주세요. 아니 이 삼 점 육까지는 깔 게 없었어요. 정말 다 재밌었고, 아니 이렇게 잘 해놨으면서 왜 마지막에 이러는 거야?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러니까 이거 거짓말 같아. 지금 진짜 엔알구 <laughs> 아이언틈이나 그릴까요? 공카에 못 떴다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그래 그래 말이야. 너네도 눈치가 있지 말이야. 응? 완성된 서사시? 완성된 서사시.
잠이나 자라를 선물해 주셨네.
예? 어 얘들아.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내가 이걸 모르니? 미쳤어? <laughs> 미쳤어?
맨 아래에 완을 찍어놨네. 크크크 자가대관드가 자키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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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아, 어, 약간 좀 눈물 나네. 이 결말을 단절시켜 주시오. 공허밖에 답이 없구나. 공허, <laughs> 공허뿐이야 우리한테. <laughs> 공허야. 제가 이래서 보기 전까지 스토리 순위 안 했었는데 역시 난 제 수준, 수준에는 페나코니가 맞나 보네요. 나는 키레네가 말하는 음. 아. <laughs> 우후! 내년이래! 네, 이렇게 해서 방송에서 어떤 식으로 이번 스토리를 생각을 했는지 짧게 요약을 해봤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마치면서 후기를 간단하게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일단 앰포리어스는 결말이 나지 않았으니까 스토리가 어떻다 이걸 얘기하기에는 애매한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삼 점 칠 버전은 아쉬운 감정이 계속 있긴 합니다. <laughs> 어쨌든 뭐 엠포 캐릭터들이 현실에 올 수 있다는 가능성도 열어둔 상태이고, 키레네는 지금 혼자서 윤회를 하면서 버티고 있지만 일 년 뒤에 그것마저 끊어내고 키레네까지 완벽하게 현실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스토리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년까지는 이 생각으로 버텨볼 예정이고, 이 결말을 일 년 뒤에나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뭐 다른 거는 긍정적이게 생각할 수 있어도 이 일 년이라는 기간은 너무나도 긴 것 같습니다. 뭐 페나코니가 지금 일 년이 지나서 후일담을 푸는 것은 결말을 또 지은 다음에 시간에 쫓긴 게 있다 보니까 풀고 싶어서 후일담 형식으로 버전을 남겨둔 건데, 그래서 납득이 됐었죠. 어우, 너무 재밌었지. 근데 거기에서 더 풀어준다고? 나야 완전 환영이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엠포리어스는 약간 다르지 않나. 아무튼 저는 스타레일 계속 할 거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스토리 많이 보여주길 바랄 뿐입니다. 정말로. 그리고 엠포의 결말을 보기 전까지는 사 버전에서의 새로 나오는 캐릭터들한테는 지금처럼 과몰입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고 싶은데 저야 몰입하면서 하면 저 자신도 너무 재밌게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방지턱을 걸어준 느낌이랄까? <laughs> 몰입을 하다가도 잠깐 멈칫하게 되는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laughs> 이 아쉬움을 달래줄 만큼 사 버전이 잘 나와줬으면 하는 느낌이에요. 앰포리어스 정말로 재밌었습니다. 비록 일 년 뒤지만 부디 결말 잘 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해서 짧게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의 감상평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그러나 채팅 매너 꼭 지켜주시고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잔디단 여러분은 항상 그런 매너들을 잘 지켜주셨기 때문에 별로 걱정하진 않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재밌게 읽고 있으니까 마음껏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그럼 아직까지도 끈을 놓지 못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후반 버전 기다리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는 삼 점 팔 버전에서 뭐라도 얘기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